大家好，我是安老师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톡톡 중국어 안선생입니다. 지난주도 잘 지내셨나요? 이번 주에는 시간에 대한 거 배울 거예요. 시간에 대한 거 배우기 전에 우리 늘 하는 咱们复习一下. 지난주에 나도 我也, 뭐뭐도 也 배웠습니다. 기억나시죠? 네, 복습 한번 다섯 문장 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나도 학생이야. 我也是学生。我也是学生。 너도 중국 사람이니? 你也是中国人吗? 아빠도 야구를 좋아해. 爸爸也喜欢打棒球. 우리도 캠핑을 자주 가. 我们也常常去野营. 너도 중국어 할 수 있어? 你也会说汉语吗? 자, 그렇다면 이번 주는요. 시간 표현 배워볼 건데요. 몇 시 몇 분, 30분은 어떻게 표현하고 15분은 어떻게 표현하는지, 아니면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어들 한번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단어 가볼까요? 几 그러면 몇이란 뜻이고요. 点 하면 시간을 나타냅니다. 만약에 1시 그러면 1点, 2시 그러면 2点 이런 식으로요. 자, 이미 벌써 已经,已经. 그 다음에 4분의 1, 쿼터를요, 刻라고 합니다. 刻,刻. 네. 출근하다, 上班,上班. 그러면 퇴근하다는요? 上의 반대는 下. 그래서 下班 하면 됩니다. 자, 2분의 1, 30분은 半. 어떤 것의 절반은 다 半이라고 표현하시면 돼요. 자, 그럼 이번 주 문장 한번 가볼게요. 지금 몇 시야? 지금 몇 시예요? 现在几点?现在几点? 지금 9시야. 现在9点.现在9点. 벌써 7시 15분이야. 서둘러. 已经7点1刻。快点儿吧。已经7点1刻，快点儿吧。 너는 몇 시에 출근해? 你几点上班？你几点上班？ 나 9시 반에 출근해. 我8点半上班。我8点半上班。
문장이 그렇게 어렵지 않죠? 자, 한 문장씩 볼게요. 지금이라는 부사어 배웠었죠? 现在입니다. 현재, 现在. 몇, 뭐였죠? 几. 예, 몇을 나타내는 几도 의문 대명사예요. 그래서 의문문이지만 뒤에 마 오지 않습니다. 现在几点,几点, 点이 시간인데 시인데 몇 시? 이렇게 물어보니까 几点 이렇게 물어봅니다. 现在几点? 그럼 이 几 사이에 뭐 들어가면 돼요? 그렇죠? 几에 숫자 들어가면 돼요. 자, 지금 9시, 아까 几 자리에 9, 9 왔죠? 똑같습니다. 现在几点?现在几点? 만약에 지금 8시야, 8시입니다. 이렇게 표현하려면요. 现在8点 이라고 표시하면 되겠죠. 네. 자, 벌써 7시 15분, 15분 이 刻가 4분의 1을 나타내거든요. 우리 1시간이 60분이니까 60의 4분의 1은 15분이겠죠. 그래서 이 刻 그러면 15분을 나타냅니다. 벌써 已经 요거 많이 써요. 已经7点一刻 그러면 7시 15분이야. 已经 많이 쓴다는 거 알아두세요. 已经7点一刻 서둘러 빨리 이런 뜻. 快点吧.快点吧. 네. 已经7点一刻快点吧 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당신 몇 시에 上班?上班 뭐였어요? 출근하다. 네. 你几点上班? 당신 몇 시에 출근해요? 그쵸? 그러면 나는 몇 시에 출근해 할 때 이 你로 물어봤으니까 我로 대답하면 되고 几 대신에 본인의 출근 시간 넣으시면 돼요. 그죠? 你几点上班? 그럼 만약에 당신 몇 시에 퇴근해? 이렇게 물어보려면 그렇죠. 你几点下班?你几点下班?咱们一块吃饭吧. 너 몇 시에 퇴근해? 우리 같이 밥 먹자. 이런 표현들 하실 수 있습니다. 나 8시 반에 출근해. 我, 나는 我 8시 반에 8点半 8点 8시 반 그러면 30분. 我8点半 출근해. 上班. 나 8시 반에 퇴근해. 그러면 上班 대신에 下班 넣으면 되겠죠. 요거 30分钟이라고 30분이라고 풀어서 해도 되는데요. 언어라는 건 편의성을 좀 대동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짧게 짧게 말씀하시면 됩니다. 나는 8시 반에 출근해. 我8点半上班.
자, 시간을 나타내는 의문사 几 이번 주에 배워봤고요. 이 几는요, 시간을 나타낼 때도 쓰지만 10 이하의 적은 수를 나타낼 때, 물어볼 때도 써요. 그래서 꼬맹이한테, 꼬마한테 몇 살이야? 이렇게 물어볼 때 你几岁, 岁는 몇 살 할 때 살이거든요. 몇 세. 你几岁 그러면 몇 살이야? 이렇게 물어보는 게 됩니다. 하지만 이 几岁는 정말 딱 봐도 꼬마, 10살 이하일 것 같은 친구한테 물어보지 그 이상이 예상되는 친구한테는 几岁라고 하지 않습니다. 그거는 几 대신에 多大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데요. 나이를 물어보는 표현은 나중에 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이번 주는 시간을 나타내는 간단한 표현들 배워봤어요. 간단하니까 일상에서 한번 적용해 보실 수 있겠죠? 大家加油!